위축되고 전월세 임대로 수요가 이동 중입니다. 용인 행정타운 위버하임이 평당 구백만 원대라는 착한 전세가로 공급 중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빠른 속도로 물량이 없어지고 있는데요. 이미 일, 이 차 공급이 빠르게 마감되었습니다. 십 년 뒤에 공급가가 확정된 확정 분양가도 제공되고 있습니다. 최근 완판한 두산 위브 더제니스 센트럴 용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인데요. 올해 분양한 이 아파트 분양가는 전용 오십구 타입이 사억 중후반대였습니다. 십 년 동안의 물가 상승률만 고려해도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셈입니다. 게다가 지금 계약하면 발코니 확장비와 시스템 에어컨 삼 대를 포함한 필수 가전제품 십이 종이 무상입니다. 입지도 좋습니다. 역세권 입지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직주 근접 단지로서 미래 가치도 높습니다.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 일원으로 삼가역 도보 약